파주적성전통시장, 저는요 이 감악산 한우 마을 앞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이 눈에 딱 들어왔던 그 이유, 바로 이곳 이 파주 지역에는 군 장병들이 많이 근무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군인들을 또 할인해주는, 군 장병들을 위해서 힘을 넣어주는 그런 업소입니다. 그런 착한 업소, 여러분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시죠. 예. 아, 들어오자마자 아, 이 정육, 정육식당이었구나. 오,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네. 아, 사장님 잘 지내셨죠?
네네.
잘 먹겠습니다. 네. <laughs> 자, 일단은 들어오시면 여기서 먹고 싶은 먹고 싶은 한우, 그리고 등급 자체가 굉장합니다. 이 자세한 설명은 우리 사장님께서 해주실 텐데, 야, 꽃등심도 눈에 보이고요, 채끝등심, 그리고 한우 갈비살, 치맛살, 안심, 다양한 고기들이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자연스럽게 가져가서 감독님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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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wo one two three one two three 여기서 바코드를 일단 좀 찍습니다. 아, 요거를 그래서 딱 checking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어디로 가느냐, 이 고기를 구워야 되지 않습니까? 어디로? 뒤로. One two one two three one two three 딱 들어가시면 어, 여기에 먼저 그 홀이 먼저 마련이 돼 있습니다. 네, 홀이 딱 마련이 돼 있고 여기는 실내라서 이 겨울에도 따뜻하게 식사를 드실 수가 있는데, 어머, 와, 지금 한쪽에서는 많은 손님들이 식사를 하고 계세요. 그래서 코끝에 이 소고기 그 향이 너무나 좋습니다. 네, 아, 식사 중이라서 뭐 담지는 못하겠지만 맛, 맛, 맛 있으시죠?
맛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손님들도 인정하는 그곳이 바로 이 감악산 한우마을입니다. 자, 야, 여기, 여기 너무 좋다. 예. 아니, 그 겨울이라서 좀 춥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어, 저라면은 그 안쪽에서 먹는 것보다 여기서 먹는 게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저녁 장사를 위해서 사장님께서 굉장히 지금 분주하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장작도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 많은 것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곳 감악산 한우 마을에 오셔서 맛있는 맛감원 즐기시기 바라면서, 야, 이거 뭐예요? 이건 뭐예요, 사장님? 뭐 준비하고 계신 거예요?
잔치국수 육수요.
잔치국수 육수를. 아, 맞아, 맞아요. <laughs> 사장님, 사장님, 비, 우리 사장님은 비밀에 붙여야 돼요. 우리가 live commerce를 할 때 사장님께서 화이팅 해주셔야 돼요. 하나, 둘, 셋, 화이팅! 예, 아, 좋습니다. 이렇게 어, 손님들을 위해서 또 다양한 음식들을 준비하는 이곳이 어디? 감악산 한우마을. 고기의 맛은요, 제가 지금 당장 표현해 드릴 수 없지만 본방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운치 좋고 가격 좋고 맛 좋은 감악산 한우마을 많이 기대해 주세요.